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십 분입니다. 또 본가에 갔다 온 습관이 남아있어서 그런지 어제 참고 잤는데 아침에 배가 너무 고파서 출근하기 전에 아, 냉장고 비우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엊그제 우리 저기 라빈이 생일 때 먹다 남은 피자 하나, 둘, 세 개, 세 조각 남아있습니다. 그리고 그때 여기 봉봉 피자는 이 치킨이 따로 오더라고요. 세트 메뉴 하면 요거 남은 거 치킨 있습니다. 순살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, 지난 화요일이었죠. 화요일. 그날 제가 이제 모임이 있어서 갔다가 이 차로 간 치킨집에, 프라다 통닭 치킨집에서 먹고 남은 거를 또 요 두 개나 싸주세요 이래가지고 이거 갖고 왔어요. 음, 그래가지고 요거까지 해서 오늘 싹 한번, 네, 요거는 이렇게 치킨이 떨어진다 하늘에서 치킨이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. 아, 삼겹살 굽는 소리하고 이 콜라 붓는 소리하고 그것들을 이제 이 목 넘김 할 때 그 소리하고 참 좋지 않습니까? 음? 음, 괜찮네요. 괜찮아. 음. 요즘 피자는 식어도 맛있어. 근데 맛있네. 이걸 먹고 뭐 제가 혹여나 상해서 배탈이 났다 그럴 일도 없겠지만 그러다 해도 이 업체와는 상관없습니다. 음, 봉봉 피자 여기가 원래 청년 피자였거든요. 근데 그때부터 맛있었어요. 근데 봉봉 피자로 바꿉니다 하고 난 이후에 혹시나 걱정을 했는데 역시나 맛있어요. 음. 음. 그럼 이게 그래서 다 먹는 그냥 안 타고 이게 그겁니다. 투박 치킨. 양념표에 빨라가. 응. 치킨 뼈 씹는 소리입니다. 와. 호박. 아침 대바람부터 막 혈당 스파이크가 빠바바박 올라간다. 음. 음.
음. 아, 출근 시간이 다 돼서 요거 한 개 먹고, 어? 요거 한 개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목 하나 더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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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네.